자, <clears throat> 오늘 이 시간에는 거듭제곱과 거듭제곱근에 대해서 배울 수 있도록 합시다. 자, 거듭제곱은 중학교 때 배웠지? 그치? 중학교 때 A를 세 번 곱하면 어떻게 된다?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돼?
대 세제곱.
그치? A의 세제곱 이렇게 돼서 얘를 밑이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얘를 지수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인 <clears throat> 지수 법칙은 A의 m제곱, A의 n제곱을 하면 어떻게 되지? A의 m 플러스 n제곱이 되는데 왜 이렇게 되는지 알아요? 왜냐면 A의 m제곱이라는 거는 A를 n번 곱한 거지. 그치? A 곱하기 A 곱하기 A 해서 A를 n번 곱한 거에다가 거기에 또 A를 n번 곱한 거, n번 곱한 거를 하니까 결국 A를 n 플러스 n번만큼 곱하게 된 거야. 알겠어요? 자, 그 다음에 A의 m제곱에 가로를 쳐서 n제곱을 하면 얘는 A의 m 곱하기 n제곱이 된단 말이야. 왜냐면 이거는 A의 m제곱을 A의 m제곱 곱하기 A의 m제곱 곱하기 A의 m제곱을 n번만큼 곱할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A m제곱이 n개 있으니까 m이 m, n개만큼 있으니까 m 곱하기 n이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그럼 이거를 분수로 했었을 때도 그러면 이제 얘는 B, B분의 A의 m제곱은 B분의 A가 m개만큼 있는 거야. 그치? 그래서 얘는 B도 m제곱 되고 A도 m제곱 된다 라고 어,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음, 아 여기서 이거 이것도 마찬가지니까 A, B 전체 가로에 n제곱을 하게 되면 A, B 곱하기 A, B 곱하기 A, B 곱하기 A, B가 n번만큼 곱하니까 어떻게 되겠어? A의 n제곱, B의 n제곱 이렇게 이 음, 지수가 분배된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고요. A의 m제곱 나누기 A의 n제곱을 하게 되면 뭐라고 배웠지?
그렇지. 이때는 a의 n 마이너스 n제곱이 되겠지. 왜냐면 얘가 분모로 가니까 얘가 a의 n제곱, a의 m제곱으로 가면 여기서 이만큼 이만큼 지워지고 나면 음, 남는 것만큼 어, 나오게 되겠죠. 근데 이제 여기 부분에서 우리가 이제 이런 걸 배웠어. 자, 예를 들어서 a의 칠 제곱 나누기 a의 사 제곱을 하게 되면 얘는 분모가 에이 사고 분자가 에이 칠이니까 분자가 더 많지. 그럼 어떻게 돼? 누가 사라져? 그치? 분모가 사라지고 위에가 남으니까 a의 삼 제곱, 그냥 칠에서 사를 빼서 삼 제곱이다 라고 되는 거야. 자, 근데 a의 사 제곱 나누기 a의 사 제곱 둘이 같지? 둘이 같은 수를 나누면 어떻게 돼요? 어, 일이잖아. 근데 우리가 지수 법칙에 의하면 나누기를 할 때는 둘이 뺀 다음에, 그러면 이거는 빼면 사 빼기 사는 얼마지? 영이지. 그러니까 우리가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a의 영제곱, 지수가 영제곱이면 그 값은 일인 거야. 알겠어? 영제곱이 나왔다는 얘기, 지수가 영이 나왔다는 얘기는 같은 수로 나눴다는 얘기가 되는 거라고. 알겠어요? 자, 그 다음에 a의 삼 제곱 나누기 a의 칠 제곱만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이번엔 누가 더 커? 분모가 더 크지? 그럼 분자가 다 사라지겠지? 그리고 분모가 세 개가 까이면 네 개가 남을 거 아니야? 그래서 얘가 a의 사 제곱분의 일 이런 식으로 될 거란 말이야. 근데 우리가 이걸 지수 법칙에, 지수 법칙으로 하면 삼에서 칠 뺄 거지. 그치? 그럼 뭐가 돼? 마이너스 사잖아. 그러니까 이 표현이 a의 마이너스 사 이런 식으로 바뀌, 같은 표현이 될 거다라고 이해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렇게 써도 돼요? 마이너스.
그렇지. 나중에는 이제 이렇게 쓸 거야. 이제, 이제 곧. 알겠죠? 근데 이제 이거는 마이너스를 중학교 때는 배우지 않아서 중학교 때는 경우를 이렇게 세 가지 경우로 나누어서 했단 말이야. 근데 이제 고등학교 이제 우리가 수투 과정에서는 곧 마이너스 사에 대해서 배울 거야. a의 마이너스 사 그러면 a 네 제곱분의 일하고 같은 거다라고 어, 알아줘야 되겠습니다. 알겠지? 자, 여기서 거듭제곱근 살짝 별표를 쳐놓으세요. 거듭제곱근 하면 중학교 때 이거 배웠었지? 삼의 제곱근 이런 말 배웠어요? 안 배웠어요?
끝났어요.
어? 배웠어? 어? 중삼 때, 우리 중삼 때 예를 들어서 삼의 제곱근 그러면 어떻게 돼, 배웠었어?
자, 이거는 뭐뭐의 제곱근을 하면 의미가 뭐냐면 얘가 x다. x를 제곱해서 삼이 나온다. 그래서 x의 제곱은 삼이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이다. 라고 해서 뭐뭐의 제곱근을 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씌워준다. 여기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씌워준다 라고 배웠었어. 응? 알겠어요? 중학교 삼 학년 때 제곱근에 대해서 배웠는데 음, 이거는 중삼 때 배우는 거고요. 이제 우리가 어, 수투에서, 수투에서는 이제 제곱근뿐만 아니라 n제곱근에 대해서 배울 거야. n제곱근. 자, 무슨 얘기냐면, 자, a의 n제곱근. 자, 이런 말이 나올 거야. 알겠지? 아까 해석하는 거는 똑같아. 자, 근에다가 동그라미를 쳐요. 근이 뭐야? 근은 x야. 알겠지? 그러니까 거꾸로 가면 돼. x고 얘는 뭐야? n제곱을 하면 x에다가 n제곱을 하면 a가 나오는 x를 구하세요. 뭐라고? x에 n제곱을 해서 a가 나오는 x를 구하세요. 어? 그러니까 이 녀석은 자, 이게 얘가 x라고 했었잖아. x에다가 n제곱을 하면 a가 나오는 x의 값을 구하세요. 이게 바로 a의 n제곱근이다 라고 해석을 해주면 돼. 알겠어요? 음. 하, 그거를 좀 잘 알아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배울 건데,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팔의 세제곱근. 자, 이걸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것도 그러면 의미가 뭐야?
X를 세제곱.
그치? x를 세제곱해서 마이너스 팔이 나오는 x의 값을 구하세요. 알겠어요? 자, 그러니까 이것도 x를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팔이다. 그럼 x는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만 얘기를 하면 안 되지.
풀마이.
아, 뭐 뿔마이야. 플러스 이 제곱하면, 플러스 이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팔 나오냐? 자, 이거는 잘 봐봐. 몇 차야?
삼 차.
삼 차 방정식이지. 기본적으로. 몇 개 나와야 돼? 세 개를 얘기를 해줘야 하는 거야. 알겠어? 봐봐. 여기서도 봐봐. 얘 몇, 몇 차였어? 이 차 방정식이었지. 그러니까 x의 값이 두 개가 나왔던 거야. 여기서도 x를 세제곱해서 마이너스 팔이 나왔어. 근데 얘는 x의 세제곱이니까 삼 차 방정식이지. 기본적으로 몇 개 나와? 세 개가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 그래서 얘는 이거는 x 세제곱 더하기 팔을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이하고 x의 제곱 음, 마이너스 이 엑스 어, 플러스 사 이렇게 돼서 얘가 영 나오는 얘가 영 나오는, 그래서 마이너스 이하고 허근이 나오는단 말이야. 허근 두 개가 나오는 거야. 알겠어요? 나중에 이제 그것도 좀 여러분들 어, 알아놔야 돼요. 어쨌든 중요한 건 이렇게 생각을 해. 마이너스 팔의 세제곱근을 물어봤다는 얘기는 x를 세제곱해서 마이너스 팔이 나오는 x의 값을 구하세요. 알겠어요? 근데 힌트는 여기에 있어. 여기에. x의 세제곱이니까 x값은 기본적으로 몇 개 있어? 세 개 있는 거야. 자, x의 제곱이 나왔네? x의 값은 기본적으로 몇 개 있어? 두 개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알겠지? 음. 자, 그렇게 보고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 <clears throat> 아까도 보면 알겠지만 이 문제가 x가 마이너스 이하고 허근 두 개가 나왔단 말이야. 무슨 말 알겠지? 그러니까 이런 허근 두 개 나오는 거 제외하고 아까 얘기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실수, 실근만을 얘기를 해보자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알겠죠? 그게 이제 문제에서 두 번째, 실근의 개수 구하는 거야. 근의 개수는 아까 얘기했잖아. 근의 개수는 x의 제곱이면 x는 기본적으로 두 개 나와. 알겠지? 자, x의 삼 제곱이야. 기본적으로 x는 세 개 나온다고. 근데 그 세 개가 실수하고 허수하고 섞여져 있는 것 뿐이야. 무슨 말 알겠지? 근데 이제 실근이라는 건 뭐냐면 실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즉 양수, 음수, 영, 양수, 음수, 영 중에서 어떻게 되겠느냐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일단 이거는 음, 이렇게 생각을 해봐요. A의 짝수 제곱근을 볼게요. A의 짝수 제곱근. 그 중에서 A의 짝수 제곱근 중에서 실근만 물어보는 거야. 실근만. 자, 그러면 봐봐. X는 지금 실근이다. 실근이라는 얘기는 플러스 마이너스, 즉 양수, 음수, 영 중에서라고 생각을 하면 돼. 알겠지? 자, 봐봐. A가 있어. X를, 즉 실근을 짝수 제곱을 해서 A가 나오는 X의 값을 구하라는 얘기야. 실근. 알겠어요? 그럼 봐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사의 네제곱근, 네제곱근 중에서 실근을 물어봤어. 그럼 이건 봐봐. 실근이라는 얘기는 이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영 중에서야. 자, 플러스 마이너스 영 중에서 네제곱을 해서 사를 맞춰주래. 그럼 뭐야? 플러스를 네제곱해서 사 만들 수 있어, 없어?
아, 플러스를 네 제곱하면 플러스 나와 안 나와? 사. 양수잖아.
루트
아니, 그러니까 그, 아니, 그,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서는 그 값을 구하는 게 아니라 개수를 구하는 거니까 있느냐 없느냐 중에 있느냐 없느냐만 생각을 하라고. 자, 플러스 중에서 네 제곱 해가지고 사를 만들어줄 수 있겠어 없겠어? 있지? 양수를 네 제곱하면 양수 나오잖아. 그 값이 얼마인지는 중요하지 않고 양수를 네 제곱하면 양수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음수를 네 제곱하면 양수 나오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아, 이 녀석은 양수의 네 제곱근 중에서 실근은 두 개가 나오는 거야. 무슨 말 알겠어요? 양수의 짝수 제곱근 중에서 실근의 개수는 두 개가 나온다. 자, 영의 네 제곱근 봅시다. 영을 네 제곱근 하, 그러니까 실근 중에서 양수 플러스를 네 제곱하면 영 나올 수 있어? 없지. 마이너스를 네 제곱해서 영 나올 수 있어? 없지. 영을 네 제곱하면 영 되지. 영 하나밖에 없지. 그러니까 영의 짝수 제곱근 중에서 실근은 한 개가 나오는 거고, 자, 마이너스 오의 네 제곱근을 또 물어보자. 자, 어떤 실근, 즉 플러스 마이너스 영 중에서 네 제곱을 해서 마이너스 오를 만들어줄 수 있어? 음수를 만들어줄 수 있냐? 플러스를 네 제곱해서 마이너스 만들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그냥 네 제곱을 하면, 실수는 네 제곱하면 짝수 제곱하면 양수 나오는데 마이너스가 나올 수가 없잖아. 마이너스도 네 제곱하면 양수 나오지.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 오는 마이너스 오의 네 제곱근 중에서 실근의 개수를 물어보면 있어 없어? 없단 말이에요. 빵개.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어 우리가 A의 짝수 제곱근, 짝수 제곱근 중에서 실근의 개수를 구할 때는 실근의 개수야. 양수는 두 개, 영의 짝수 제곱근은 한 개, 음수의 어, 제곱근은 빵 개. 이렇게 기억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알겠죠? 음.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거는 그러면 이번에는 A의 홀수 제곱근을 볼게요. 자, A의 홀수 제곱근 중 실수를 물어보면 이것도 똑같은 거야. 홀수 제곱을 할 거야. 홀수 제곱. X를 홀수 제곱을 할 거라고. 삼 제곱, 오 제곱 이런 식으로 해서. 대신에 실, 실근, 실근 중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영 중에서 홀수 제곱을 해서 A를 맞춰주는 거야. 자, 예를 들어서 사, 영, 마이너스 오 이렇게 봅시다. 사의 세제곱근.
근 중 실수. 자, 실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영 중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영 중에서 세제곱을 해서 사가 나오는 거는 누구야? 플러스 세제곱하면 플러스 나와 안 나와? 나오지? 마이너스를 세제곱해서 플러스 나와 안 나와? 안 나오지? 그러니까 얘는 딱 뭐밖에 없어? 얘가 플러스면 플러스 하나밖에 없으니까 한 개밖에 없는 거야. 알겠지? 자, 영은 플러스 세제곱해서 영 나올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없어요.
없지? 마이너스를 세제곱해서 영 나올 수 있어 없어? 없지? 영은 영밖에 없는 거니까 얘도 한 개가 된다. 자, 마이너스 오도 양수를 세제곱해서 마이너스 나올 수 있어 없어? 없지? 영은 없고 음수를 세제곱해서 음수 나올 수 있어 없어? 있지? 그러니까 아, 얘도 한 개구나. 아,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게 홀수 제곱근은 홀수 제곱근 중에서 실근의 개수를 물어본다는 거는 여기 있는 앞에 있는 뭐뭐의 앞에 있는 이 녀석의 부호에 상관없이 무조건 실근의 개수는 몇 개? 무조건 몇 개? 한 개가 나온다. 홀수 제곱근 중에서 실근의 개수는 한 개. 짝수 제곱근은 양수 두 개, 영에 영은 한 개, 음수의 짝수 제곱근은 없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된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삼의 제곱근 그러면 뿔마 루트 삼 두 개 했었지. 영의 제곱근은 영 하나밖에 없었지. 마이너스 오의 제곱근은
두 개, 한 개.
없었단 말이야, 중학교 때. 마이너스 오의 제곱근은 빵, 빵 개수, 어떤 수 제곱해서 마이너스 오가 어떻게 나와? 중학교 때 안 배웠잖아. 이 제곱근하고 여러분들 짝수 제곱근의 실근의 개수하고는 내용이 똑같은 거예요. 대체적으로는 다 알고 있어요. 첫 번째는 n제곱근 A하고 n제곱근 B하고, 이건 지금 그냥 A, B 안쪽에 있는 거는 그냥 다 양수다라고 그냥 가정하고요. 자, 얘는 제곱근이 서로 같지? n제곱근, n제곱근 서로 같죠? 그러면 하나로 합체가 될 수 있다. 이런 성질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나누기일 때도 마찬가지입니까? n제곱근 A, n제곱근 B가 있으면 하나의 n제곱근으로 합체가 된다. 일단 제곱근끼리 서로 같다면. 응? 알겠죠? 응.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n제곱근 A를 전체를 m제곱을 하면 이 녀석은 n제곱근 A의 m제곱 이런 식으로 된다라는 얘기야. 이건 왜 그러냐면 실제 내가 n제곱근 a, n제곱근 a, n제곱근 a 이걸 n번 곱하면 합체가 된 다음에, 그러니까 얘가 그냥 얘가 안쪽으로 다 들어가서 a를 n번 곱하게 된 거하고 동일하다. 그러니까 전체 m제곱을 하면 얘가 루트 안에 있는 녀석으로 m제곱으로 그냥 들어가게 된다라고 어, 생각을 해주세요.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m제곱근 하고 또 n제곱근 a를 하게 되면 어, 이 녀석이 m 곱하기 n제곱근 a가 될 거다라고 보면 돼요. 왜냐면 여기에서 m제곱하면 얘 없어질 거고 또 한 번 n제곱하면 없어질 거라서 얘를 a가 나오게끔 하려면 m 곱하기 이, 이만큼의 거듭제곱을 해야 하니까 얘네들 서로 곱한 거를 거듭제곱한 거하고 동일하게 생각을 해도 돼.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루트 루트가 있으면 얘하고 얘하고 서로 곱해서 곱한 만큼의 루트가 생긴다 정도로만 이해를 해주세요. 알겠지? 아, 좀 우리 졸리더라도 참읍시다. 알겠죠? 자, 이번에는 엔피제곱근 A에 엠피가 있어. 그러면 여기서는 그냥 편하게 여기 P하고 P하고는 서로 약분을 해가지고 n제곱근 A의 m제곱이 될 거다 라고만 그냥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답이에요, 저게?
뭐가?
저기 약분하고
어, 그렇지. 그냥 이렇게만 써주고 이렇게만 해가지고 간결하게 나타낼 수 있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육 제곱근 A의 사가 나왔어. 응? 육 제곱근 A의 네 제곱이 나오면 얘는 어떻게 할 수도 있다고요?
삼.
그렇죠. 여기 세제곱근 A의 제곱으로도 바꿔줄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여기에서 여기로 바꿀 수도 있지만 여기에서 여기로도 갈 때 어떻게 하면 돼? 거듭제곱과 여기 있는 녀석의 똑같은 숫자로 곱하면 바꿔줄 수도 있단 말이야. 알겠어? 내가 예를 들어서 네 제곱근 A의 삼 제곱이 있어. 근데 난 이거를 십이 제곱근으로 바꾸고 싶어. 얘를 십이 제곱근으로 바꾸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A 구.
그렇지. 여기다가 얼마 곱해서 삼 곱했으니까 여기다가 삼 곱해서 A의 구 제곱으로 바꿔주, 바꿔주면 된다라고 보면 돼. 알겠지? 그렇게 보시고, 자, 여기서 이 사 번, 사 번 중에서 조금 주의할 녀석이 있는데, 자, 사 번 중에서는 이게 있어. 음, 자, 이거, 이거 어떻게 돼?
아이고.
루트에 여기는 세제곱근 루트가 있어. 얘는 얼마로 봐야 돼?
삼분의 일.
아니, 이렇게 루트 루트 있었으면 둘이 곱한 다음에.
아, 구.
아니, 쉽게 여기는 삼.
아, 삼, 삼.
여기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는 이가 생략돼 있는 거야.
일 아니에요?
제곱근이니까.
이 무조건 이예요?
여기 아무것도 없는 건 이야. 그러니까 이걸 뭐로 봐야 돼?
육.
그치? 육 제곱근 A가 된다라고 하는 거 주의사항. 나머지 이가 아닌 녀석들은 다 써져 있어. 여기가 몇 제곱근이다라는 녀석을 다 써져 있는데 이일 때만 생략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없었을 때 이거를 세제곱근이라고 쓰지 말고 여기를 반드시 육 제곱근이다라고 쓸 수 있어야 된다. 에? 알겠어요? 음. 자, 그거 하면 이제 기본적인 개념 설명은 다 끝났는데 이제 그래도 다시 한번 좀 거듭제곱근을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할게요. <clears throat> 자, A의 거듭제곱 근 기본 개념이 뭐라고 그랬지?
곱하기 이. 아, 곱하기 뭘 하는 거야?
X를 거듭제곱하면, 응? n제곱하면 이거를 그냥 n이라고 합시다. X를 n제곱하면 a가 나오는 x의 값, x의 n제곱은 a인데 그걸 만족시키는 x를 구하는 게 거듭제곱근인 거야. 알겠어요? 자, 기본적으로 x는 몇 개 있어?
두 개.
x의 n제곱이 a니까 n개 있는 거야, 기본적으로 근은.
N 개.
근데 이제 우리는 근 말고 실근을 물어볼 때가 있단 말이야. 알겠어요? 근데 잘 봐봐. 그래서 a의 n제곱근 이렇게 물어봤는데 내가 근을 물어보고 실근의 개수를 물어본다면, 응? 자, a의 n제곱근은 이 n이 양차, 짝수야. N이 짝수, 즉 a의 짝수 제곱근을 물어봤어. 근은 몇 개야? 근, 근은 몇 개냐고. 근은 짝수, 홀수 따질 거 없이 그냥 n개란 말이야. 기본적으로 n개가 나와요. 사의 네 제곱근 물어봤지? 그럼 몇 개 나와야 돼?
네 개.
네 개가 나와야 한다고. 사의 팔 제곱근 하면 그 여덟 개가 나와야 돼. 기본적으로 근은. 알겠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실근을 물어본다면 이제 a가 양수일 때와 A가 음수일 때와 A가 영일 때로 나눠서 봐야 돼요. 알겠어? 자, 실근의 개수는 자, A가 양수일 때 몇 개 나온다고요? 짝수 제곱근은
네 개, 한 개. 두 개,
두 개가 나오고요. 음수일 때 안 나오고 영일 때 한 개가 나온다.
한 개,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해줘야 한다고요. 자, 근데 n이 홀수야. 근은 몇 개 나와? 삼의 칠 제곱근.
일곱 개.
그렇지. 근은 여기서 근은 아무 얘기도 안 했으니까 실근하고 허근으로 구분되어져 있으니까 근은 그냥 무조건 n제곱근 이 n개만큼이 나온다라고 봐야 돼요. 실근은 홀수 제곱근일 때는 실근이 무조건 몇 개 나온다? 그치. 이 a 값에 관계없이
한 개.
한 개가 나온다라고 정리를 해야 돼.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문제에서 내가 근으로 물어봤는지 제곱근은 몇 개이다, 얼마다 라고 물어보는지 근 중에서 실근의 개수는 몇 개가 나온다 라고 하는 거를 잘 판단을 해줘야 돼. 알겠어요?